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그로밋입니다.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 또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요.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또 그것에 관련된 정보들을 받아서 매매를 조금 더 유리하게 성공적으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또 돌파 매매, 눌림 매매, 시초가 베팅과 종가 베팅, 그리고 스캘핑 같은 그런 단기 투자와 또 스윙 매매, 중장기 매매 같은 중장기 투자까지 탄탄한 무료 기법 강의와 타점 강의, 그리고 실전 매매 영상을 바탕으로 해설해드리면서 관점과 타점을 설명해드리는 단타 스윙 강의와 또 실시간 매매일지 피드백을 통해서 진행되는 <clears throat> 매매에 대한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공일공 구구칠팔 팔팔오구 이 번호로 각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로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거나 추가로 같이 있는 구글 폼, 같이 있는 구글 폼으로 이런 무료 서비스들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고요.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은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영, <clears throat> 장면에서 설명을 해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드리고 제 영상 내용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SAMG엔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이엠, SAMG엔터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핑크 리사의 핫쇼핑 인증샷, 이것 때문에 핫쇼핑 관련돼서 좋은 소식이 들어와서 그것 때문에 상승한 것으로 보이는데, 자, 그래도 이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보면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주고 계속해서 잘 올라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계속 거래대금 잘 터져주면서 상, 상한, <clears throat> 상승폭, 하락폭 크게 가져가면서 변동성 크게 가져가는 종목인데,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중심선 하한선 반등 잡아다가 수익 실현하는 구간 나와주고 중심선 반등 나와줍니다. 또 하한선 닫고 횡보 후 상승 패턴 나와줬고 하한선 반등 한 번 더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대금 많이 터졌으니까 볼린저 밴드 넓어 찢어주겠죠. 이럴 때 중심선 반등 또는 하한선 반등 노리면서 계속해서 타점 잡아서 끌고 가시면서 수익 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신 첨단 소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올해 삼월에 상장하고 계속해서 빠지다가 저점 찍고 한선 찍고 횡보 후 반등, 반등 그 패턴 그대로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저점 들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금요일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clears throat> 살짝 빠지긴 했지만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테슬라 상승과 또 이차전지 테마 강세 때문에 상승한 것으로 보이는데, 자, 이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하냐. 자, 보시면 전처럼 중심선 반등 잡아다가 수익 실현하는 것들과 또 하한선 반등 노리셔도 되고요. 짧게 보시면 가파른 상승이 나오면 오일선 부근에서 눌릴 때 잡아서 이틀 삼 일 정도로 수익매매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클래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만들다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죠. 그런데 지금 다시 한번 이쪽 테마에 강한 빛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가격을 들어올릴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이날 금요일에 상승했던 이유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는 남미 최대 의료기기 유통그룹을 인수했다 라는 소식 때문에 이렇게 사-, <clears throat> 큰 상승폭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떨어지는 와중인 종목을 매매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하한선에 닿고 횡보한다면 반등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패턴들이 나와주고 있죠. 하한선에 닿고 횡보하면 짧게라도 반등이 나와주고요. 자, 바로 튀어오른 경우도 있지만 하한선 닿고 횡보 후 상승 같은 패턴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여기도 한번 살펴보면 하한선 닿고 박스권 횡보 후 상승 계속 나와주고 있죠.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해서, 자, 떨어질 때 하한선 닿고 횡보하면 잡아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 매매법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 있는 이 번호로 오늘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로 메시지를 전송해 주시거나 또 같이 있는 구글 폼 신청 링크로 무료 서비스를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어떤 혜택을 드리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매매일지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드립니다. 자신의 매매를 점검받고 싶거나 또 전문가의 피드백으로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매 관점에 대한 교정과 매매 타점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매매 기법에 대한 핵심 강의를 진행해 드리고 있는데요. 주식 매매의 탄탄한 기본기부터 또 심화 스킬까지 습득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스캘핑, 또 돌파와 눌림, 시초가 베팅과 종가 베팅 같은 단타 매매와 또 단기 스윙과 장기 투자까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기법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종목을 잘 고르는 팁과 노하우들, 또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좋은 종목에서 매매함으로써 계좌를 성장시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주요 뉴스와 대응 방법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요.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비결까지 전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저희가 실전 매매 영상을 보면서 해설해드리는 그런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실전 매매 영상을 보시면서 제 단타 매매를 통해서 수익 내는 법을 눈높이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업 투자를 꿈꾸면서 데이 트레이딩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는 분들과 또 부업으로 또는 투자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풍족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이 번호로 오늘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로 메시지를 전송해 주시거나 같이 있는 구글 폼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이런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